웃음과 행복을 선물할 이순자 강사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
우리가 하루에 몇 번이나 웃으시나요? 오늘 몇 번 웃고 오셨나요? 6번에서 7번 웃는다고 합니다. 기쁨도 주고요, 건강도 주고요, 행복도 주고요. 이 많은 웃음을 우리 시니어 놀이터에서 함께, 예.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어요. 하하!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어요. 하하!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어요, 웃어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어요. 하하! 옆에 사람도 하하! 소리로 나쁜 거 가라. 제발 좀 한 번 더.
나쁜 거
가라. 제발 좀 가라. 박수. 예. 자, 어깨도 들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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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썩. 너무 좋아요.